동래구 노인복지관 유튜브 채널 동래TV 코로나19 팩트체크. 1. 코로나19 건강보험 적용 안 된다? 건강보험은 코로나19에 대한 치료뿐만 아니라 그 후유증 치료에도 모두 적용됩니다. 코로나19 후유증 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보도에서 언급된 서울대병원 측에 확인한 결과 코로나19 후유증 치료에도 건강보험이 정상적으로 적용되고 있으며 현장에서 이를 알지 못한다는 내용도 사실이 아닙니다. 2. 코로나19 유전자 검사 일부러 하지 않는다? 전 세계 어디에도 감염원 조사 등을 위해 역학조사 대신 유전자 정보 분석을 활용하는 국가는 없습니다. 코로나19의 감염 경로를 찾기 위해서는 방역당국의 역학조사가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정부가 중국발 감염 실태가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바이러스 유전자 정보 분석을 꺼린다는 일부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바이러스 유전자 정보 분석은 유전자 타입을 알려주는 데 그치며 이를 통해 환자의 감염 시기, 지역 감염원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유전자 정보 분석을 시행하더라도 중국발 감염 실태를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방역당국은 철저한 역학조사를 통해 감염원 및 감염 경로를 밝혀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3. 코로나19 우리나라만 외국인 검진 치료비를 지원한다? 국제보건규약에 따라 많은 국가들이 외국인에게 코로나19 검진 치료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에게 검진 치료비를 무료로 지원하는 국가가 우리나라뿐이라는 일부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외국인의 검진 치료비 지원은 환자 조기 발견을 통해 국민과 공동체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국제보건규약에 따라 모든 국가에 적용되며 영국, 호주, 스웨덴, 노르웨이 등 많은 국가들에서도 외국인의 코로나19 검진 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팩트체크 출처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 동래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